탄저병 여기도 이제 두 개 이렇게 따놓은 게 있네요. 한번 이거 이렇게 포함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 마지막 주를 저겹 작업을 하고 있는데, 저는 저겹 작업 하면서 이제 탄저병을 같이 보고 탄저병을 같이 탄저 걸린 사과를 떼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나무에서도 저기 하나 걸린 거 있죠, 저거. 이렇게 봐갖고 이제 생각이 나서 한번 저희 밭 탄저병을 어떻게 관리했나 한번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방송을 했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제 14년째 농사를 짓고 있지만 10년인가 14년인가, 근데 사과 농사는 솔직히 잘 못 짓고 있습니다. 아직 경험상이랄까, 뭐, 이게 지식이 아직 많이 부족해서 그런 것 같은데, 작년부터 이제 좀 공부 좀 하고 그래갖고, 좀 잘 좀 지어보려고 이렇게 한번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탄저병을 올해 이제 한 50일 정도 계속 비가 오고 장마 기간에 해갖고, 다른 집에 이제 많이 걸렸다 해서 저희 집과 이제 비교를 해보니까, 저희 집이 이제 적게 걸린 이유를 보니까, 농약은 이제 옛날하고 이제 똑같이 같은 농약사에서 이제 똑같이 이제 사용을 했는데, 뭐 재작년 같은 경우나 또 그 전에는 막 한 이 사과밭 전체에서 한 3분의 2 정도까지 따낸 적이 있습니다. 제가 탄저에 잘못 관리를 해서 그때는 아마 올해 정도까지의 뭐 날씨가 이렇게 막 비가 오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올해 이렇게 작년 올해 이렇게 제가 보니까 약 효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기존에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은 회사에서 이제 농약 판매점에서 이렇게 갖다 주는 걸 그대로 치는데, 가장 틀린 방법이 제가 이제 물 농도를 이제 어디 교육 갔다가 물 농도가 이제 중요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약 효과를 증진시키는데, 그래서 저희 밭이 작년 초인가 재작년인가 해갖고 이제 산도를 측정해 보니까 7.5가 나오더라고요. 7.5가 나오는데, 그걸 이제 6.5로 물론 맞추면 좋겠지만 한 7 이하로만 맞춰도 약 효과가 훨씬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약 방제 효과가 증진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7.5에서 우리 그냥 사과 식초, 일반 사과 식초로 5개를 놓으니까 다 0.5가 떨어져요. 7.0으로 떨어지더라고요. 그래갖고 조금 더 해서 이제 6개씩 이제 매번 1000리터에 6개 그러니까 500에 이제 3잔, 소주잔으로 3잔, 1000리터에 소주잔으로 6잔 이렇게 이제 놓고 치는데 아마 그 효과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물론 잘 하시는 분은 잘 하시겠지만 저같이 이제 아직 초보자, 저런 농사를 많이 지었지만 초보자랑 똑같지만, 그런 분들께서는 자기의 이제 물 과수원에 약 치는 물에 산도를 꼭 측정해 보셔 갖고 만약 7.5 이상, 7.23 정도, 7.2나 3 이상만 돼도 한번 꼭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식초를 타서 산도를 약간 떨어뜨려서 6.5가 제일 적당하다는데 그냥 6.5에서 뭐 7.0 사이만 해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거기에 꼭 맞춰서 한번 여러분들도 약 방지할 때 물 산도를 맞춰서 이렇게 한번 하시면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이상으로 이렇게 오늘은 홍로사과 탄저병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눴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이야기가 있는 농원 유튜버 지기를 사랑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